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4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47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미약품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약품은 이제 오늘 마이너스 2.59% 정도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현재 주가는 35만 7천원입니다. 자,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오늘 좀 이제 빠지게 된 게 아무래도 그 모더나 백신 관련해서 그 위탁 생산 이제 그런 이제 이슈에서 조금 이제 녹십자 쪽으로 이제 기우는 이제 그런 이제 모습으로 이슈가 좀 상당히 좀 많이 떴어요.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뭐 사실 이제 어디서 뭐 생산이 뭐 진행이 되는지 그런 거는 뭐 아직 결론이 난 게 아직 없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뉴스 뭐 또 이슈가 또 있던데, 근데 사실 이제 그렇게 이슈가 이제 녹십자 쪽에서 하는 걸로 많이 떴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녹십자 쪽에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날 이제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제 상한가를 쳤죠. 이제 29.16% 이제 상한가를 이제 쳤고 계속적으로 가격이 이제 많이 올랐어요. 녹십자 홀딩스. 그래서 이제 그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이제 부분에서 조금 이제 아쉽게 됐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이제 빠진 모습이고, 그래서 이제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격이 이제 과거 이런 이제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지금 매도를 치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꾸준히 가격이 빠지게 됐을 때 매수에 대한 부분으로 또 이제 보는 그런 이제 전략을 진행하고 있는데, 한미약품도 이제 그런 이제 이슈, 위탁 생산 진행에 대한 부분이 아쉽게 됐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이런 종목들도 이제 그것과는 이제 별개로 가격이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상승 반전에 대한 그런 이제 시그널이 11월 달에 이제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지나면은 가격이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이제 트렌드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미약품도 뭐 역시 여전히 그런 이제 코로나 이제 위탁 생산, 모더나 위탁 생산과는 좀 별개로 이제 봐도 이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조정을 이제 주게 되면은 우리는 또 이제 충분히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우리가 충분히 또 진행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31만 5,500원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그리고 26만 3,000원 이런 이제 부분에서 1차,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분할로 충분히 진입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년부터, 이제 올해죠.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적자에서 이제 벗어나서 흑자로 전환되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미약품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꾸준히 홀딩을 이제 해주면서 원래 가격 빠지게 되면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미약품의 이 정도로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